기술적 분석을 또 너무 맹신하다 보면 좋은 주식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아. 그래서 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걸 이용하는 때가 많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이제 내년 1월이면 대표님 책이 드디어 출간되잖아요.
그러게 너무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laughs> 네. 네. 제가 질문을 몇 가지 드릴 텐데요.
100만 시간의 법칙 들어본 적 있어?
아, 네.
이렇게 무엇이든지 꾸준히 오래 하다 보면 자기의 내공이 쌓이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예를 들면 내가 예전에 골프를 가리키는 감독님을 만난 적이 있어. 자기는 어떠한 이렇게 선수를 만나도 자기가 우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더라고. 그래, 어떻게 하면 그렇게 우승할 수 있느냐 물어보니까 비법은 한 가지다. 그게 뭐냐? 그러니까 남들보다 하루에 한 시간만 더 연습시키면 된다는 거야. 하루에 한 시간. 하루에 한 시간이면 1년에 365시간이죠. 10년이면 어떻게 됐어요? 3650시간이 딴 사람보다 더 많이 연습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시간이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남들보다 한 시간 더 에너지를 쏟으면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남들보다 잘하는 방법은 공부든 운동이든 이게 투자도 남들보다 좀 더 열심히 노력하면 훨씬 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매매일지를 써야 되냐면 일단은 자기 반성을 하는 계기가 되지. 반성을 하고 또 계속 계속 데이터를 쌓아가는 거지. 뭐 요즘 이제 시대가 AI 빅데이터 시대잖아. 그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결국은 아이돌도 이기는, 바둑에서 아이돌도 이겨냈잖아. 그렇다시피 주식시장에도 똑같이 자기가 실패와 성공을 계속 반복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데이터를 쌓아가는 연습이라고 봐야 되겠지. 데이터를 쌓아서 거기에서 계속 쌓다 보면은, 아, 내가 뭘 잘못했고 뭘 잘하고 있고, 그리고 또 미리미리 예습과 복습을 하는 거지. 예습과 복습이라는 걸 일지를 쓰면서, 아, 내일은 이 종목을 사야 되는 타이밍이구나. 또 내일은 이 종목을 좀 팔아줘야 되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대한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 하다가 보면, 아, 내가 맞았다, 또 내가 틀렸다, 이런 것들이 결과치를 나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자꾸 자꾸 적다 보면 결국은 그게 또 성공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통했던 것 같아요. <laughs> 몰라, 앞으로 또 어떤 변화가 생겨서 패턴이 바뀔 수는 있겠지만, 저도 그게 한 뭐 지금 20여 년째 그게 통하고 있고, 또 미국의 또 유명한 투자가 월터 슐러스라는 분도 그걸 몇십 년 동안 해서 성공을 하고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도 오랫동안 그게 성공했는 걸로 봐서는 충분히 지속적으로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결국은 차트가 사람의 심리를 반영해서 그림으로 나타내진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 그림이 자체가, 아, 얘가 지금 안색이 안 좋구나. 얘가 지금 안색이 좋구나. 얘가 어디 아프구나. 또 얘가 뭐 또 기분이 좋구나. 이런 것들을 사실 다 나타내고 있는 거지.
아, 그게 다 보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차트가 망가지면 회사가 여지없이 잘 안 되고 있을 때가 많고, 차트가 좋아지면 회사가 잘 될 때가 많아. 근데 이제 또 뭐 시대적인 뭐 상황에 따라서 이제 아무 이유 없이 망가질 때도 있고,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이 차트에 대입을 해서 내 같은 경우에는 매수에 임하거나 뭐 매도에 임하거나 그렇게 하게 되지. 그래서 그 차트에 따라서 사람의 심리에 저는 내 같은 경우에는 좀 반대적으로 많이 하는 편이지. 반대적으로. 꼭 좋을 때 오히려 좀 매도하는 편이고, 오히려 안 좋을 때 좀 살려고 하고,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기본적 분석을 할 때 실패하는 거는 사실 우리가 보면 회사가 재무구조가 좋고 이익도 많이 나는데 그런데도 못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잖아.
네, 가끔 보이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진주가 사람들 눈에 못 띄어서 그런 거야. 어떻게 보면 못 띄었으니까 이 사람이 가치를 못 알아보는 거잖아. 그러려면 가치가 알아보려면은 누군가의 이 회사를 알고 사주는 사람이 많아야 되잖아. 사는 사람이 많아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 예를 들면 주식은 미인대회다 그러지. 숨어 있는 거지. 아니, 대회에 진출 안 한 거지. <laughs> 대회에 나와야 되는데 저 숨어 있으니까, 그리고 막 이렇게 포장도 안 하고 그렇게 있으니까 그런 거야. 그리고 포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뭐 화장도 하고 뭐 옷도 잘 입고 이래야 돼. 그 눈에 띌 거 아니야. 그래서 흙 속에 진주다 보니까 눈에 안 띄는 거지. 그러려면 일단은 그 차트도 이뻐져야 되고 재료도 있어야 되고 뭐 등등. 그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그러면 이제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세력이든 슈퍼개미 눈에 띄든 눈에 띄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사야 결국 올라가는 거잖아. 그래서 그렇게 살려면은 그게 이제 결국은 차트로서 묻어나와. 차트로서 묻어나오다 보니까 그러면은 아, 이 회사에 누군가가 자꾸 많이 사고 있구나. 차트 보니까 이뻐졌구나. 근데 옷도 화려하게 입었네. 화장도 했네. 이게 다 느끼죠. 그러면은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나. 그리고 두 가지 다를 병행하면 좋아. 기술적 분석을 또 너무 맹신하다 보면 좋은 주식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아. 왜냐하면 회사는 내용은 좋은데 이 차트가 깨졌다고 해서 파는 경우들이 있거든. 근데 그 기본적인 분석을 제대로 안 해놓은 상태에서 차트에만 맹신하다 보면 좋은 주식을 싸게 팔게 되고 또 그 속임수 패턴들이 많이 나와, 차트에서. 그러다 보면, 그러고 그 차트라는 게 꼭 안 맞을 때가 많단 말이야. 그걸 또 역이용하는 세력들도 있어. 일부러 깨트리고 깨트리고 파는 세력들도 있단 말이지. 그리고 일부러 올려놓고 차트를 뚫는 척하고 파는 세력들도 있어. 왜냐하면 세력들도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 팔아먹어야 되는데 뚫어야 사람들이 뚫었구나 하고 와, 들어올 거 아니야. 그걸 이용해서 파는 세력들도 있다는 거지. 반대로 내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깨지는 걸 좋아해. 그럼 왕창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깨지니까 뭐 일부러 의도적으로 깨진 않지만 차트가 깨지잖아. 그런데 또 나는 이 회사의 분석이 끝나 있으니까 그냥 thank you하고 사는 거지. 근데 대부분 이제 개인 투자가들은 그런 깨지는 자리에서 팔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걸 이용하는 때가 많아. 아, 그건 비법인데. 책 사서 봐야 되는데. <laughs> 딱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텐배거를 난 종목들의 특징을 파악하면 돼. 왜 텐배거가 났을까? 어차피 아까 데이터라 그랬잖아, 빅데이터. 그래서 이거를 왜 텐배거가 났는가? 뭐 카카오가 왜 텐배거가 났고, HMM이 왜 텐배거가 났는가? 그거를 공부하면 돼. 그 책에 좀 적어 놓은 게 있을 거야. 제가 책을 쓸까 말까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었어요. 제안도 많이 했었고, 사실 엄청나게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나의 모든 것을 한번 녹이는 책을 한번 만들어 두는 게 좋겠다, 한 번은. 그렇게 해서 내가 살아온 거랑 나의 투자의 비법에 대한 것들을 거의 함축적으로 아주 쉽게 쓴 것 같아. 구독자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를 잘 활용하시고 하셔가지고 인생에도 또 아니면 투자에도 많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